왕건의 북진 정책. 자, 본격적으로 거란의 일 차 침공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일단 그 전에 고려가 세워지고 일 차 침공이 일어나기 전까지 고려와 거란은 과연 어떤 관계였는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그 전에 잠깐! 우리 거란, 요나라 이거 혼용해서 쓰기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때그때 입에 감기는 걸로 쓸 테니 헷갈리지 말아주세요. 자, 먼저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은 국호에서 볼 수 있듯이 애초부터 고구려를 계승한다는 의식을 확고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 옛 고구려 땅에 위치한 고려 북쪽의 세력들에게도 서로 다른 태도를 취했는데요. 먼저 발해는 고려와 같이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였죠. 그래서 발해와는 굉장히 친근하게 대했어요. 발해도 이걸 알고 있었기에 훗날 거란에 의해 발해가 멸망하자 발해 태자는 자신을 따르는 수만의 난민들과 함께 고려로 귀순했죠. 왕건은 이들을 적극적으로 환영하며 귀순을 받아줍니다. 반면 여진과 거란에 대해선 적대 관계를 취했는데요. 먼저 여진은 기본적으로 화친은 맺지 않고 적대하되 만약 여진족이 스스로 굽히고 들어올 경우엔 거절하지 말고 받아주라고 해요. 여긴 그래도 좀 낫죠. 근데 거란에 대해선 완전히 적대적으로 나오는데요. 심지어 왕건은 먼저 거란을 쳐들어가려고까지 합니다. 왕건은 아직 남쪽에선 신라와 후백제와 대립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적극적으로 북진 정책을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그 첫 번째 행동으로 먼저 옛 고구려의 수도 평양을 점령하려 하는데요. 평양은 옛 고구려의 수도로 지금은 황폐한 지 오래되었지만 그 터는 그대로 남아있다. 이곳을 점령하여 방비를 튼튼히 하면 훗날 우리 고려에 큰 이득이 될 것이니 서둘러 평양을 점령하고 백성들을 이주토록 하라. 그렇게 평양을 점령한 왕건은 여기서 멈추질 않습니다. 왕건의 진짜 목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으니 바로 북방을 개척해 옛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는 것이었는데요. 왕건은 서둘러 평양을 개발했을 뿐만 아니라 대동강과 청천강 사이에 성을 쌓으며 북방을 탄탄히 합니다. 또한 남쪽의 백성들을 북쪽으로 강제 이주시키는 사민 정책을 실시하기도 했는데요. 조선 세종 때 세종이 사군 육진을 개척하면서 남쪽의 백성들을 북쪽으로 강제 이주시키자 자기 팔다리를 자르면서까지 격렬히 저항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북쪽으로 올라가 사는 건 고되고 힘든 일이었어요. 따라서 왕건이 사민 정책을 실시할 때도 백성들의 반발이 극심했지만 왕건은 개의치 않고 이 일을 추진해 나갑니다. 그렇게 평양이 어느 정도 구색을 갖추자 왕건은 평양을 격상시켜 서경으로 바꿔 부르고 심지어 나중엔 수도를 서경으로 옮기려고까지 했죠. 물론 실패했지만 말이에요.
왕건의 북진 정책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왕건은 당시 중원을 차지했던 국가인 후진의 황제 석경당에게 사람을 보내 같이 거란을 치자고까지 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앞서 거란의 성장편에서 살펴봤듯 이 석경당은 애초에 거란의 도움을 받아 황위에 오른 자였습니다. 게다가 거란을 지극사대하며 막대한 곡물과 땅까지 바쳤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스스로 거란 황제의 아들을 자청하며 자기보다 열 살이나 어린 거란의 황제를 아버지라 부르는 자였으니 그런 자가 고려랑 손잡고 거란을 치겠다는 생각을 할 리가 없죠. 석경당은 아예 답장도 안 해버립니다. 그런데 고려가 이렇게 대놓고 적대적으로 나오니까 거란 입장에서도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요나라 태종은 왕건의 기를 눌러버리기 위해 고려에 경고를 보내는데요. 후진은 우리 요나라에 연운 십육 주를 바치고 또한 존호를 올리기까지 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후진도 지금 나한테 숙였는데 너네가 뭔데 깝치냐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로부터 고작 삼 년 후에 거란은 갑자기 고려의 사신단 서른 명을 파견해 낙타 오십 마리를 선물로 보내며 화친을 제안합니다. 갑자기 왜 그런 걸까요? 그 사이 후진의 황제 석경당이 죽고 그의 조카 석중기가 황위에 올랐는데 얘는 거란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거란한테 막 쳐봐, 쳐봐 이러니까 요나라 태종이 빡쳐서 진짜로 쳐들어가 버렸는데 그 전에 후진이랑 전쟁하는 와중에 고려가 뒤치기를 하면 곤란하니까 먼저 고려를 좀 달래놓고 후진 공격에 집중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때 왕건의 대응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왕건은 요나라의 사신 서른 명을 전부 섬으로 유배 보내버렸으며 요나라가 선물로 준 낙타 오십 마리를 다리 밑에 묶어둬서 전부 굶어 죽여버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했으니 거란이 후진을 칠 때 왕건도 거란을 뒤치게 했냐? 아니요, 못했어요. 왜냐면 그 사이에 왕건이 병나서 죽어버리거든요. 왕건이 죽고 얼마 안 있어 후진의 석중귀는 고려에 사신을 보내서 같이 거란을 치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고려의 이대왕 혜종은 재위 초반부터 암살에 시달리는 등 나라가 어지러웠기에 군사를 일으킬 형편이 못됐습니다. 그래서 고려는 이 제안을 거절했고 얼마 후 거란은 후진을 침공해 나라를 멸망시켜버리죠. 고려와 거란.
고려 이 대 왕 혜종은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병에 걸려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그러자 혜종의 동생이 그를 뒤이어 왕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고려 제삼 대 왕 정종인데요. 그런데 정종이 왕위에 있을 때 갑자기 거란이 고려를 침공할 거라는 첩보가 날아옵니다. 고려 사람 중에 최광윤이란 자가 있었는데 그는 과거 후진으로 유학을 갔다가 거란이 후진을 멸망시키자 거란의 포로가 되었어요. 근데 당시 거란은 인재를 갈구하던 시절이었기에 최광윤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에게 관직을 주었는데요. 그렇게 거란의 관료가 된 최광윤은 한 임무를 띠고 여진족의 사신으로 파견됩니다. 거란이 고려를 치기 전에 여진족을 회유하기 위해 최광윤을 사신으로 보낸 건데요. 근데 이때 고려는 거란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놨기에 거란이 쳐들어올 거란 걸 상상도 못하고 있었어요. 최광윤도 이걸 알았기 때문에 몰래 사람을 보내서 거란이 침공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에 알린 건데요. 그러자 고려 정종은 이를 막기 위해 전국에서 무려 삼십만이나 되는 대군을 징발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군대가 전투에 나설 일은 없었습니다. 왜냐면 요나라 태종이 후진을 정벌하고 돌아오는 길에 병에 걸려서 죽어버리고 말거든요. 자꾸 뭐만 하려면 병에 걸려서 죽는다고 하는데 원래 역사가 그래요. 자, 그럼 정종은 이 다음 뭘 했냐? 정종도 태조 왕건처럼 북벌에 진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태조보다 한 발 더 나아가 청천강과 대령강 사이에 성을 쌓고 서경으로 도읍을 옮기겠다며 궁궐을 짓기 시작하는데요. 또한 태조가 하던 사민정책도 적극적으로 추진했죠. 이때 너무 과격하게 이를 밀어붙이는 바람에 백성들의 반발이 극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종은 뚝심있게 북진정책을 밀어붙이는데요. 그래서 서경천도가 성공했냐고요? 아니요. 정종이 고작 사 년 만에 병에 걸려서 죽어버리는 바람에 그냥 흐지부지 없던 일이 되고 맙니다. 그 뒤로 광종, 경종에 걸친 약 삼사십 년 동안은 고려와 거란 사이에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거란에선 세종, 목종이 즉위했으나 둘 다 암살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어요. 그러니 거란은 지금 내부적으로도 혼란한 상황이라 바깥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거죠. 반면 이 시기 중국에선 송나라가 등장해 오 대 십국 시대를 끝내고 다시 한번 중국을 통일합니다. 그러자 고려는 송나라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려 했어요. 특히 고려 제육 대 왕 성종은 유학을 숭상했기에 송나라를 더욱 가까이 하려 했는데요. 성종과 거란.
그러던 어느 날 성종 사 년, 송나라로부터 중요한 논의를 하기 위해 고려로 사신이 찾아옵니다. 고려는 거란과 국경이 닿아 있기에 그동안 거란으로부터 수많은 해악을 당해온 것으로 안다. 내 이번에 대군을 일으켜 거란을 침공할 계획이니 고려도 군사를 일으켜 적극 호응해주기를 바란다. 이때는 송태종의 일 차 거란 침공이 실패로 끝나고 이 차 침공에 나설 때였습니다. 일 차 때 한번 쓴맛을 봤으니 이번엔 고려의 도움을 좀 받아보려는 건데요. 물론 그냥 도와달라는 건 아니었어요. 거란은 고려에게도 위협이 되는 존재였습니다. 저렇게 큰 국가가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고려랑은 사이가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심지어 저 나라는 군사력이 세기까지 해요. 거란이 송나라를 무너뜨리면 다음 차례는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고려도 무너뜨리려 하겠죠. 훗날 몽골의 원나라랑 여진의 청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니까 거란이 더 커지기 전에 같이 힘을 합쳐서 무찌르자 라는 얘기였어요. 하지만 고려 성종은 섣불리 군사를 일으키기를 주저합니다. 성종은 주로 무얼 한 왕이라고 했죠? 유학 장려랑 지방제도 정립이요. 아직 고려는 국가의 기틀이 다 잡히지 않았습니다. 광종이 왕권을 강화하고 중앙집권적 국가의 토대를 마련했다곤 하나 아직 그걸론 한참 부족했어요. 그래서 성종은 유학을 기반으로 국가체제를 정립하고 지방행정제도를 개편해 나라의 기틀을 더욱 다지려 했습니다. 근데 지금 나라 기틀 다지기도 바쁜데 군사까지 일으켜서 전쟁을 할 여력이 있을 리가요. 따라서 성종은 우물쭈물하면서 대답을 회피하며 시간을 끄는데요. 그러자 송나라 사신은 협박도 했다가 회유도 했다가 하면서 답변을 촉구합니다. 결국 성종은 일단 말로는 알았다고 해서 사신을 돌려보내긴 했는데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로 군사를 일으키진 않았어요. 얼마 후 송태종은 대대적으로 이 차 거란 침공을 일으켰으나 처참하게 깨지고 맙니다. 고려 입장에선 안 끼어들길 천만다행이었던 거죠. 그러자 그 다음 해에 이번엔 거란이 고려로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합니다. 이때 거란은 소태후가 다스리고 있을 때로 소태후는 본격적으로 송나라에 반격을 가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괜히 고려가 송나라 도와준답시고 뒤에서 깔짝댈까봐 이런 불상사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 고려에 화친을 청한 거였는데요.
그런데 고려는 이걸 그냥 일십해버려요. 우리 일십 언제 쓰나요? 꺼지라는 거죠. 그러니 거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고려가 계속 적대관계로 나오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결국 소태후는 대대적으로 동쪽 세력을 밟아놓기로 마음먹습니다. 거란의 동쪽에는 아직 발해 부흥 세력이 활개치고 있었으며 여진족도 상당한 세력을 구축해 놓았고 마지막으로 고려도 있었죠. 소태후는 야율사진과 소손녕에게 명하여 먼저 발해 부흥 세력을 끝장냅니다. 그 다음 여진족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려를 쳐들어가려고 하는데요. 그리하여 소태후의 명을 받은 거란 장수 소손녕이 무려 팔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쳐들어오니 바야흐로 거란의 일 차 침공이 시작되고 마는데요. 그런데 에이, 설마 진짜 팔십만이나 끌고 왔을까요?